안녕하십니까. 알파스트리트 파트너스입니다. 2023년 5월 11일 목요일 마감 시황 보겠습니다. 코스피 지수가 0.22% 빠져서 2491로 마감을 했습니다. 전날에 이어서 오늘도 2500선을 회복하지는 못했네요. 그 장중에는 꽤 올랐었거든요. 그래서 장중 최고는 2513까지도 갔었고요. 계속해서 상승세를 유지하던 이런 코스피였는데 막판에 이렇게 많이 빠지면서 결국에는 2500 밑에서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. 오늘 이제 5월 두 번째 목요일이라서요. 선물 옵션 만기일이었습니다. 그래서 좀 옵션 만기일에는 항상 이런 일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보면 좀 막판에 이렇게 좀 변동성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좀 옵션 만기일 변동성 때문에 좀 더 빠졌던 걸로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. 그리고 오늘 또 보면 좀 특이한 게 이제 에코프로 같은 경우 보면 장중에 이렇게 계속 플러스가 나다가 막판에 이렇게 지금 굉장히 급락 마무리를 했거든요. 좀 뉴스가 나왔습니다. 이동채 전 회장이 구속됐다 이런 얘기가 나와가지고 아무래도 이렇게 좀 악재로 이렇게 됐습니다. 근데 참 타이밍이 그렇네요. 보면 이렇게 선물 옵션 만기일에 거의 이제 장 거의 막판 직전에 이렇게 또 나오는 바람에 급락이 됐고요. 또 지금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내일 MSCI 이제 그 rebalancing 하면서 편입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게 이제 결정이 납니다. 그래서 만약에 MSCI가 편입이 안 되면 또 이게 악재로 작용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지금 최근에 주가 하락이 꽤 그래도 큰 편입니다. 워낙 많이 올라가지고 고점 대비로는 하락한 것 같지만은 또 이렇게 1년 차트로 봤을 때는 그렇게 많이 또 하락한 느낌은 아니긴 하네요. 어쨌든 그래서 오늘 코스닥이 좀 더 이렇게 하락폭이 더 컸고요. 상대적으로 코스피는 그래도 조금 덜 하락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. 그리고 주요 종목을 한번 보셔도 이렇게 지금 2차전지 쪽이 전체적으로 다 영향을 받았어요. 에코프로 그룹주만 빠진 게 아니라 L&F도 지금 4% 빠졌고요. 에너지솔루션도 2%대, LG화학도 2%대 이렇게 하면서 2차전지가 계속해가지고 지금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. 그래서 최근에 꽤 많이 이렇게 밀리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. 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도 55만원대까지 이렇게 밀렸습니다.
네, 그리고 오늘 뭐 삼성전자도 조금 밀렸네요. 삼성전자도 0.6% 정도 빠지면서 참 66,000원 뭐 고선을 참 못 넘어가더니만 결국에는 이렇게 또 약간 이렇게 내려오게 됐습니다. 그래서 64,200원대 이렇게 왔고요. 오늘 그나마 우리나라 섹터에서는 좀 좋았던 거는 금융 쪽이 조금 그래도 강했습니다. 네, 하나금융지주 같은 경우 한 2%대, 메리츠 금융지주는 4%대 이렇게 상승을 했습니다. 네. 그리고 뭐 특별히 그렇게 막 다른 좋은 섹터가 보이지는 않는 것 같네요. 네, 어쨌든 뭐 지수로는 그렇게 큰 변동성은 없었고요. 살짝 이렇게 빠져가지고 아쉽긴 합니다. 2500선 위로 이렇게 올라오면 좋았을 텐데, 네, 역시 2500선도 지금 쉬운 그런 레벨은 아닌 것 같습니다. 간밤에 이제 미국 증시 같은 경우는 나스닥이 그래도 좀 괜찮았어요. 나스닥이 이렇게 1% 올라왔고요. 다우는 이렇게 하락을 했고요. 그 미국 CPI는 결국 이제 4.9%로 발표가 되면서 생각보다는 괜찮았습니다. 그래도 4자를 봤다는 게 좀 의미가 있는 것 같고요. 그래가지고 미국도 좀 사실은 어제 오를 만한 상황이었는데 여전히 지금 시장에서는 또 악재가 많기는 많습니다. 그래서 악재 재료가 워낙 많다 보니까 또 어제 미국에서는 또 아랍에미리트가 미국 증시에 대해서 이제 숏 포지션을 갖고 있다는 그런 게 나오면서 또 미국의 경기 침체 우려 이런 게 또 커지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. 다만 이제 나스닥이 이렇게 올랐던 거는 구글이 좋았어요. 구글이 4%대 이렇게 오르면서 개별 종목이 이렇게 좀 끌어올렸 그런 장세였습니다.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지금 실적이 그렇게 막 지수를 이렇게 끌어올릴 만한 뭐 그 정도 실적이 지금 나오지는 않고 있어가지고요. 아무래도 대장인 삼성전자가 실적이 뭐 좋으면 그럴 수도 있겠지만은 삼성전자도 지금 계속해서 실적이 아직도 지금 바닥을 잘 모르겠거든요. 지금 1분기가 바닥인지 2분기 실적이 더 안 좋을 거란 얘기도 있습니다. 그래서 어쨌든 뭐 1, 2분기가 바닥이라고는 많이 보긴 하는데 아직도 실적이 올라오기에는 너무 시간이 걸립니다. 네, 그래서 당분간 코스피 뭐 2500선에서 이렇게 횡보하지 않을까, 네, 그렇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네, 오늘 시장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